팩트시트가 아니라 백지시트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협상 과정에서 내부에서 빨리 하라는 압박이 힘들었다. 발목을 잡아서 버티기 어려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발언은 협상 실패 책임을 내부 압박과 정쟁으로 돌리는 부적절한 인식입니다. 국민이 궁금해하는 것은 누가 대통령의 감정을 불편하게 했느냐가 아니라 한국의 이익이 어떻게 지켜졌는가입니다. 하지만 팩트시트 어디에도 그 답은 없습니다. 먼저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구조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한국의 외환위기가 시작됐다는 공식적인 선언과도 같지만 삼천오백억 달러 중 이천억 달러를 현금으로 부담해야 된다는 점, 연 이백억 달러씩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외환 보유 개손을 어떻게 막을 것인지, 투자 손실 발생 시 어떤 안전장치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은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 핵잠 도입은 미국이 핵잠 건조를 승인했다는 말 외에는 구체적인 내용이 없습니다. 정부가 국내 건조를 요구해 관철시킨 것처럼 설명하고 있지만 국내 건조 장소 합의는 팩트시트에 담기지 않았습니다. 핵연료 협상, 건조 위치, 전력화 시기에 대한 설명은 없으며 세부 요건 마련을 위해 협력하겠다는 둥그름 잡는 선언만 존재합니다.